안녕하십니까. 또박 또박 천천히 또천 한자 중국어입니다. 이 시간부터는 제자규 삼갈근자, 삼갈근은 행동을 삼가하다는 뜻이겠습니다. 그러니까 행동의 예절, 행동의 예절에 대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첫 시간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를 또박 또박 천천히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침 조자 일성 짜오 짜오 일어날 기자 삼성 치 치 이를 조자 삼성 짜오 짜오 밤야자 사성 예 예 잠잘면자 이성 미엔 미엔 늦을지자 이성 츠 츠 늙을 노자 삼성 라오 라오 쉬울 이자 사성 이 이 이를 지자 사성 쯔 쯔 아낄 석자 일성 시 시 이차자 삼성 츠 츠 대시자 이성 시 시 짜오 치 짜오 삼성 삼성 이성 삼성입니다. 짜오 치 짜오 예 미엔츠 라오 사성 사성 반사성 사성 이즈 라오 이즈 시 이때는 반삼성 이성이 되겠습니다. 시 츠 시 짜오 치 짜오 예 미엔츠 라오 이즈 시 츠 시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.
朝起早朝起早朝 아침조 또는 알현할 조자입니다. 아침, 이때는 아침이면 아침에는起早 삼삼이삼, 예, 이성 삼성起 일어날 기자,早 이를 조자, 일, 삼, 이 아침에는 조기조 일찍 일어나고, 조기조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고, 夜眠迟夜眠迟夜 밤야자 저녁에는 밤에는 眠迟眠 잠잘 면자 잠을 자다,迟 늦을 지자 간체자 번체자입니다. 늦게 자도록 하여라. 늦게 잠을 자거라. 조기조 조 아침이면 기조 삼이 일찍 일어나고, 야면지 야 저녁에는 면지 잠잘 면자 늦을 지자 늦게 자도록 하여라. 조기조 야면지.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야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겠지요. 몸을 많이 움직이니 건강도 좋아질 것이고. 老易志老易志老 늙을 노자 늙다 늙음 늙음은 易志 이 쉬울 이자 바꿀력으로도 씁니다. 예, 주역할 때 요자를 쓰죠. 이 이때는 쉬울 이자입니다. 쉽게 지 이를 지자 이르러니 로이지 늙음은 이지 쉽게 이르러니 시, 츠, 시 반삼성 이성 시, 츠, 시, 시 아낄 석자 아껴야 한다. 츠, 시 이차자 때시자 이때 그렇죠. 이 시간들을 아껴야 한다. 로이지 늙음은 이지 쉽게 이르러니 석 아껴야 한다. 차시 이 시간들을 아껴야 한다. 로이지 석차시 늙으면 쉽게 이르니 일, 이, 삼 석차시 이, 삼, 일 이 시간들을 석 아껴야 한다. 朝起早，夜眠迟，劳逸志，西则时，朝起早，夜眠迟，劳逸志，西则时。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 조 아침이면 기조 일어날 기자 이를 조자 일찍 일어나고 야면지 밤야자 잠잘면자 늦을지자 야 밤에는 면 잠을 자거라 지 늦게 늦게 자도록 하여라. 로이지 늙으면 이지 쉽게 이르르니 석차시 석 아껴야 한다. 차시 이차자 떼시자 이 시간들을 아껴야 한다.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 조기조 야면지 조기조 아침이면 기조 일찍 일어나고 야 밤이면 면지 늦게 잠을 자거라. 로이지 늙으면 쉽게 이르르니 석차시 이 시간들을 아껴야 한다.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 석차시 조기조 아침이면 일찍 일어나고 야면지 저녁이면 면지 늦게 잠을 자거라. 활동하는 시간을 늘려라. 로이지 석차시 로 늙으면 이지 쉽게 이르르니 석차시 이 시간들을 석 아껴야 하느니라.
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. 조기조 야면지 로이지석 차시.